안녕하세요. 임초롱 작가입니다. 제가 바디 프로필을 2022년도에 찍고 지금 한 3년 정도가 경과가 이제 돼가고 있는데요. 이 사진 한 장을 위해서 저는 한 100일 동안을 정말로 세벌분신하는 마음으로 임했습니다. 그때 당시에 제가 바디 프로필을 찍었을 때 정말로 이게 먹는 게 가장 큰 문제잖아요. 그래서 심지어 이 고무장갑을 이렇게 끼고 나서 밤에 저녁밥 먹고 나서 고무장갑을 끼웠습니다. 이 고무장갑을 끼고 있게 되면 이 고무 냄새가 조금 나오고 이 고무장갑을 벗어야 되기 때문에 먹는 거를 이제 금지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뇌 자체적으로. 왜냐하면 고무장갑을 벗어야 되고 다시 손을 씻어야 되고 이 두 가지 단계가 귀찮은 거죠. 새로운 목표가 있다면은 이 두 가지 이 단계를 꼭 설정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우리의 뇌는 정말 단순해서 하기 싫어하는 것들을 하기 싫어합니다. 그래서 내가 먹는 거를 정말로 금지하고 싶다. 그러면 두 단계를 만들어 보시고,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은 꼭 운동을 해야 돼 라고 생각을 한다면